안녕! 오늘부터 카파도키아 여행하는 사람 이알입니다. 카파도키아의 도시 괴레메로 향하기 위해 이스탄불에서 카이세리행 비행기를 탑승했어요. 비행기로 약 한 시간 소요되는 거리로 버스나 기차 탑승 시 야간 교통수단을 이용해 반나절은 꼬박 가야 도착할 수 있을 정도로 멉니다. 저는 시간, 돈, 체력 중에 체력이 제일 약하니 비행기를 탈 거예요. 카이세리 공항에서 카파도키아의 관광의 중심인 괴레메까지는 차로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이동은 셔틀버스로. 저는 미리 예약 안 했지만 운 좋게 여차저차해서 탑승했고 또 이래저래 행정을 통해 오백 리라의 괴레메까지 갈 수 있었어요. 이왕이면 미리 예약하시는 것이 마음 편합니다. 호텔에 도착하니 오후 여섯 시경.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오늘치 체력을 다 써버렸습니다. 목이 칼칼한 게 감기인 건지 이스탄불에서 간접흡연을 너무 많이 해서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감기약 하나 쭉 짜먹고 오늘은 일찍 잘게요. 내일 일찍 일어나 카파도키아의 여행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리하여 날이 밝기도 전에 카파도키아 여행 이틀차를 시작해봅니다. 지금은 새벽 여섯 시. 이 이른 시간에 왜 일어났느냐? 저는 카파도키아 여행의 꽃인 벌룬 투어를 떠나요. 사실 너무 무서워서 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는데 이걸 하지 않고 카파도키아를 떠난다면 너무나도 아쉬울 것 같아 어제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냅다 예약해버렸습니다. 제가 머무는 벌룬뷰 호텔에서의 픽업 시간은 새벽 여섯 시 십오 분. 성격 급한 한국 사람답게 여섯 시 오 분에 내려갔더니 픽업 기사님이 벌써 오셨네요. 비몽사몽인 몸을 이끌고 픽업 차량에 탑승했어요. 새벽에 나와 몸서리 쳐질 정도로 너무너무 추웠는데 가볍게 아침 식사하라며 이런 간식을 주시더라고요. 지금 주머니에서 손을 뺄 수도 없게 춥답니다. 위에 네 겹, 바지 두 겹을 껴입고 있었는데도 몸이 달달 떨릴 정도로 너무너무 추웠어요. 간식은 큰 주머니에 넣어두고 나중에 먹을게요.
벌룬 투어는 해 뜨기 전 새벽에 모여 하늘에 올라가 일출을 보는 체험입니다. 벌룬 탑승 시간만 약 한 시간가량. 생각보다 꽤 길죠? 픽업과 대기까지 포함하면 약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투어는 한 곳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닌 로즈밸리부터 러브밸리까지 이동하기도 하고 끊임없이 고도를 높이고 낮춰서 다양하게 카파도키아의 곳곳을 보여주세요. 벌룬의 공기가 다 채워지고 드디어 하늘로 출발. 카파도키아의 비현실적인 풍경이 발밑에 펼쳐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약간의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투어를 시작하기 전까지 무척 겁이 났는데요. 하늘에 오르니 전혀 아무 생각이 안 났습니다. 무섭다는 감정보다는 현실감이 전혀 없다가 강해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싶었어요. 이건 벌룬 비행이 한몫하기도 했는데요. 비행기, 자동차, 기차 등을 탑승하면 덜컥하거나 뭔가 움직이는 느낌이 나잖아요. 벌룬은 높이 올라가나 빙글빙글 도나 차체에 아무 느낌이 없어요. 열을 이용해서 조금 시끄러운 것 말고는요. 새벽에 일어나 몽롱하기도 하고 하늘은 핑크빛, 바다는 처음 만나는 절경. 진짜 꿈 그 자체였습니다. 진짜 멋있고 진짜 신기하고 그러긴 한데 홍보 영상이나 사진처럼 열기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지는 않아서 딱 황홀할 만큼 홀리고 왔어요. 벌룬 투어는 튀르키예 도착할 때까지만 해도 할까 말까 고민이 무척 많았어요. 일단 가격만 체크해볼까 해서 어제 체크인하며 호텔에 여쭤봤는데 오! 단돈 육십오 유로래요. 그린 투어, 레드 투어와 함께 예약하면 조금 할인되어서 벌룬 투어는 육십 유로에 해준다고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육십 유로에 다녀왔어요. 벌룬 투어는 날씨의 영향을 무척 많이 받아 바람이 조금이라도 강해지면 뜨질 않는데요. 이렇게 하루 이틀 밀리면 가격이 점점 올라가 예약하느라 고민하다가 가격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얼마인지는 안 알아오고 이런 이야기만 듣고 온 저는 그냥 바로 내일 가기로 했답니다. 검색해보니 클룩이나 케이케이데이도 비슷한 수준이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체력과 영혼을 절약하기 위해 근처 여행사가 아닌 호텔 데스크에서 진행했어요. 카파도키아 대부분의 호텔은 여행업도 함께해서 이런 것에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은 마음 편하게 호텔에서 예약 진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건 호텔에서 예약한 거라 관리가 쉽다는 것. 연락도 빠르게 해주고 궁금한 거 바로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직접 예약하거나 여행사 흥정할 계획이라면 미리 옵션 여행사 가격 체크하고 그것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여유롭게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하늘을 누비고 이상세계를 경험한 것 같은 화면이 펼쳐지지만 사실 이건 어마어마하게 끼어 찍은 영상이에요. 한 칸에 약 세네 명 들어가는데요. 저희 칸은 저, 체구 작은 동양인 남성 두 명이 함께 탑승했어요. 그런데도 밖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는 일 점 팔 인분 정도의 크기라 서로서로 자리를 바꿔주며 양보해야 평화로운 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연치 않게 배려심 많은 극내향인 세 명이 모여서 모두가 평화롭게 원하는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었어요. 벌룬 투어가 끝나면 샴페인을 터뜨리고 함께 마셔요. 알코올은 없는 체리 주스입니다. 너무 춥고 졸리고 피곤하고 몽롱한데 마시는 차가운 체리 주스. 속이 쓰리네요. 빨리 호텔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리고 확인 증명서를 주셨는데요. 이거 픽업버스에 버려져 있길래 이 계절에 웬 광고용 부채지 했는데 확인서였군요. 여행용 마우스패드 잘 얻어갑니다. 호텔에 돌아오니 아침 여덟 시 반. 딱 조식 먹을 시간이네요. 생각보다 먹을 것이 없었던 조식 후다닥 먹고 와이파이 이용해서 데이터 좀 옮기고 빠르게 객실로 돌아가 한숨 더 잘 거예요. 와, 여행용 전기장판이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어요. 단점은 나오기가 싫다는 것일까요? 저는 낮 열두 시까지 잤고요. 이제 나가볼게요. 배가 고픈 건지 속이 쓰린 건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너무너무 국물이 먹고 싶다는 것. 이제 밀가루 말고 고기 말고 국물, 빨갛고 얼큰하고 나트륨 가득한 국물, 국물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혈중 국밥 농도가 영이 되니 사람이 몹시 날카로워지네요. 저는 구글맵을 미친 듯 뒤지다 이곳을 발견했습니다. 가벼운 가격으로 가벼운 튀르키예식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 테이크아웃도 가능하고 먹고 가는 것도 됩니다. 국물을 그리워했던 저는 무엇을 주문했느냐? 반 사이즈의 수프와 반 사이즈의 보렉을 시켰어요. 아니, 국밥이 먹고 싶다면서 웬 스프? 라고 하실 수 있으나 여기 수프 꽤 괜찮아요. 약간 오뚜기 느낌이 스쳐 지나가긴 하지만 살짝 매콤한 맛이 가미되어 있어서 국밥의 그리움을 조금은 달랠 수 있었습니다.
허기를 때워야 하니 주문했던 보렉은 뭔가 그리운 마트 냉동피자 맛이어서 반갑고 그리하였습니다. 물가 높은 카파도키아에서 한 끼에 이백이십 리라로 먹었다는 것보다 약간은 얼큰한 국물을 먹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쁘네요. 혈중 나트륨 채웠으니 카페인도 수혈해야죠. 튀르키예에서는 커피보다 티를 참 많이 마시고 있어요. 튀르키예식 홍차인 차이를 주문했습니다. 가격이 무척 저렴해서 좋아요. 오늘이 여행 칠 일차인데요. 뭔가 시차 적응이 안 된 것처럼 너무너무 피곤해요. 지금이 낮 열두 시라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여섯 시. 잘 시간도 아닌데 계속 피곤한 것이 함정입니다. 여행의 피로는 당으로 풀어야죠. 설탕 풀어서 피로를 흐트려 볼게요. 여기 카페 별로 기대 안 했는데 깨끗해서 좋았어요. 새벽에 너무 추워서 지금도 좀 껴입고 왔는데 더워서 발열레이는 좀 벗으려고요. 발열레이를 벗고 갈아입을 만큼 화장실도 깨끗했습니다. 몸도 쾌적, 영혼도 말끔, 정신도 카페인 카페인. 이제 힘을 얻어 본격적인 여행을 해볼게요. 오늘은 벌룬 투어, 내일은 레드 투어, 모레는 그린 투어. 이렇게 연달아 투어를 예약했어요. 새벽녘에 끝나는 벌룬 투어 날을 제외하고는 시내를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보로 다녀올 수 있는 괴레메 야외박물관을 다녀온 후 시내를 돌아다니며 기념품도 사고 이곳저곳 자유롭게 즐겨보려고. 일단 괴레메 야외박물관으로 향합니다. 메인 스트리트에서는 도보로 약 이십 분. 어제 투어를 예약할 때 호텔 직원분이 오늘은 이곳에 다녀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투어 프로그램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걸어서 다녀올 수 있는 곳이래요. 저는 이 길을 걸을 때 튀르키예 여행 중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원하는 메뉴는 아니지만 최대한 비슷한 음식을 먹어 배부르고 주변의 모습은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이국적인 풍경이 펼쳐지고 이 공간 속에 섞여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굉장히 벅차더라고요. 괴레메 야외박물관은 입장료가 꽤 비싸요. 이십 유로고 튀르키예 리라로 변환 시 구백팔십이 점 팔십 리라였습니다. 환율에 따라 바뀌나 봐요. 카드 결제했는데 직원분이 도라에몽 카드 보고 귀엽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도라에몽 아냐고 물어봤더니 모른대요. 그냥 고양이여서 귀여웠나 봐요. 축하해요 도라에몽. 너구리 아니고 고양이래요. 그런데 도라에몽을 몰라요. 힘내요.
괴레메 야외박물관은 단체 여행객이 참 많아요. 이분들이랑 함께 돌아다니면 엄청 대기해야 하고 시끄러우니 저처럼 자유여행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여덟 시 오 분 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리저리 피해 샤샤샥 둘러보겠습니다. 이곳은 중세시대 화산암 지대를 깎아서 만든 예배당 단지래요. 삼백육십오 일을 뜻하는 삼백육십오 개의 예배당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약 삼십 개의 예배당을 오픈하고 있대요. 내부에는 프레스코화도 남아있는데요. 온전히 그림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의 경우 촬영이 불가합니다. 눈으로만 볼 수 있어요. 사실 뭐 너무 어두워서 촬영이 거의 안 되긴 해요. 촬영 가능한 곳은 프레스코화가 얼마 남지 않은 곳인데요. 어두워서 이렇게밖에 안 찍히더라고요. 여기 참 오르막도 많고 계단도 많아요. 그런데 계단이 뭔가 너무 날씬하달까요? 내가 올라가도 되려나 싶게 불안해서 조금은 무서웠습니다. 뭐 그것보다 무서운 것은 이 계단에서 사진 찍느라 안 비켜주시는 단체 관광객 쪽인 것 같긴 해요. 다리 후들후들 거리며 이곳저곳 보았습니다. 아마 내일의 레드 투어도 모레의 그린 투어도 비슷한 광경과 체력 소모의 연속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온 김에 싹 다 보고 갈게요. 이스탄불 여행을 하면서는 와, 여기는 조카랑 못 오겠다 싶었어요. 길거리 흡연, 실내 흡연이 일상화된 곳이라 거리만 걸어도 목이 아플 정도로 간접 흡연이 심했고 옷에는 담배 냄새가 가득 배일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카파도키아는 꼭 조카와 여행하고 싶어요. 벌룬 투어도 태워주고 싶고 외계 행성 같은 괴레메 야외박물관도 함께 거닐고 싶어요. 어떻게 이렇게 도시마다의 모습과 색이 다를까요? 튀르키예는 참으로 놀라운 여행지 같습니다. 괴레메 야외박물관은 한 시간 반 정도 둘러본 것 같아요. 여전히 발굴 중이고 조금씩 넓혀 나갈 것으로 생각돼요. 시간이 한참 흘러 나중에 조카와 오게 되면 더 많은 곳을 둘러볼 수 있겠죠. 그때는 계단이 조금 더 튼튼해지길 바라며 저는 시내로 돌아갑니다. 일단 버스 티켓 좀 구매할게요. 삼 일 뒤에 떠날 파묵칼레행 야간 버스를 예약해야 합니다. 물론 버스 예약 앱까지 다운받았지만 외국어는 어렵고 귀찮잖아요. 버스 사무소 온 김에 후다닥 예약하겠습니다.
저녁 먹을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았으니 쇼핑 좀 하려고요. 귀여웠던 숍 몇 곳 함께 둘러봐요. 여기는 반지하에 자리한 그릇 전문 숍이에요. 세라믹 소재와 도자기 제품이 한가득입니다. 귀여운 찻잔 하나 사가고 싶은데 한국으로 가져가기 너무 힘들어 고민이에요. 저는 아직 도시 이동이 두 번이나 더 남았으니 그건 마지막 도시에서 결정해 볼게요. 잠시 저의 바보 같은 짓을 고백하겠습니다. 십칠 일 여행 오는데 스킨 로션을 일주일치도 안 가져왔어요. 지금 샘플로 연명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스킨 로션을 구매할게요. 튀르키예가 장미로 유명하거든요. 장미수로 만든 스킨케어가 좋다고 소문났으니 이번에 스킨 로션을 장미장미하게 바꿔볼게요. 여기 사장님 영어 무척 잘하시고요. 대부분 제품 테스트가 가능해서 발라보고 구매 가능해요. 저는 장미수 백 퍼센트의 스킨과 양 많고 흡수력 좋았던 장미수 로션을 샀습니다. 사용해보니 사용감이 무척 가벼워서 여름철에 잘 맞을 제품 같아요. 보습감이 필요한 계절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초로 채워주니 나쁘지는 않았어요. 여기는 주류를 주로 판매하는 슈퍼마켓인데요. 카파도키아산 와인을 판매합니다. 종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삼백 밀리리터의 작은 사이즈는 레드, 화이트 이 종이라 저는 화이트 와인으로 한 병 구매했습니다. 가격도 무척 합리적인 삼백 리라였어요. 매일이 투어라 늦잠 못 자는 카파도키아 말고 여유로운 마지막 도시에서 한 잔 즐겨볼게요. 이곳들 말고도 참 많은 숍을 둘러보았는데 뭔가 영상 찍기 애매한 곳들은 못 담아냈어요. 카파도키아는 기념품 숍이 참 많아요. 저렴한 공장형 기념품도 많고 수제로 만든 퀄리티 높은 제품도 가득입니다. 늦은 밤까지 운영하는 곳이 대다수니 투어 끝난 후에 쇼핑 산책 꼭 즐기세요. 가방이 몹시도 무거우니 호텔에 짐 내려두고 올게요. 저 진짜 호텔 자주 왔다 갔다 거리죠. 중간중간 들어갔다 나오면서 카메라 배터리 닳으면 배터리 충전시키고 유료 화장실이 대부분인 튀르키예 여행인지라 화장실도 다녀오고 그러합니다. 역시 위치 좋은 호텔이 최고예요. 라고 쓰면서 아직 호텔 소개를 하지 않은 걸 깨달았네요. 제가 삼 박 사 일 머물 카파도키아 숙소는 Balloon View 호텔입니다. 이름 그대로 벌룬이 보이는 호텔이에요.
이곳을 선택한 이유 첫 번째, 시내와 가깝다. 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맛집, 숍이 즐비하고요. 버스터미널까지도 도보 오 분이에요. 두 번째, 벌룬이 보인다. 아침에 벌룬 뜨는 모습을 호텔에서 보면 됩니다. 새벽에 추운데 전망대까지 나가는 건 좀 귀찮아요. 세 번째, 환하다. 카파도키아 오시면 많은 분들이 동굴 호텔 숙박하시는데요. 후기를 찾아보니 어둡고 와이파이 잘 안 된다는 공통적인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전 동굴에서 숙박하는 특별한 경험보다는 밤에 사진 영상 정리하고 일기를 써야 해서 밝고 와이파이 빵빵 터지는 게 더 중요했어요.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뭐 좋은 반 나쁜 반이에요. 오래됐지만 크게 관리를 하지 않았고 선반, 의자, 수건걸이, 비누 받침대, 냉장고 이런 약간의 필수템이 없는 것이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짐도 두고 배터리 충전시키고 왔으니 저녁 먹을게요. 오늘의 저녁은 카파도키아의 명물 항아리 케밥을 먹으려고 했으나 찜해두었던 맛집이 휴무예요. 그렇다면 그곳은 내일 가기로 하고 오늘은 색다른 음식을 먹어보려고요. 카파도키아 몇몇 레스토랑에서만 판매하는 요리인데요. 바로 카이세리식 라비올리예요. 제가 카이세리 공항에서 왔잖아요. 튀르키예 대도시 중 한 곳인 괴레메 이웃 카이세리 스타일의 라비올리가 궁금했어요. 식당 앞으로 가서 직원분께 케밥을 추천해, 라비올리를 추천해? 라고 여쭤보니 케밥은 튀르키예 어느 곳을 가든 먹을 수 있어. 그렇지만 이 라비올리는 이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으니 이 메뉴를 적극 추천할게 라고 하셨습니다. 그 멘트를 듣고 안 시킬 수 없죠. 냉큼 주문했고요. 드링크는 소다, 탄산수를 곁들일게요. 이 레스토랑은 이 층 규모로 어마어마하게 큰데다가 기본찬으로 이렇게 풀과 소스류를 준답니다. 빵은 왜 이렇게 맛있는지 살짝 감동했어요. 시원한 탄산수와 식전빵을 먹으며 기다리면 오늘의 메인, 카이세리식 라비올리 등장. 와, 이 나라는 대체 어디에까지 요거트를 올리는 걸까요? 토마토 소스 베이스의 라비올리에 신선하고 차가운 요거트를 곁들이고 향신료를 살짝 더해 마무리했는데요. 어이없게 너무 맛있어요. 잡맛 없는 신선한 토마토 소스에 적당히 찰지고 쫄깃한 라비올리. 거기에 요거트가 더해져 되게 깔끔해요. 향신료를 살짝 더해 섞어주면 색다른 풍미를 즐길 수도 있고요. 신기한 메뉴였고 맛있었고 배불렀고 그렇지만 다음에는 굳이 안 시켜도 되겠다는 좋은 경험을 해준 한 끼였습니다. 저녁까지 완벽했고 행복하게 즐겼습니다. 다시 너무너무 추워졌어요. 저는 전기장판이 기다리는 호텔로 돌아갈게요. 더 멋진 하루가 기다릴 내일 만나요. 안녕!